커피, 이게 봉다리 커피 아시죠? 믹스 커피 들어있는 거. 거기다가 소금을 약간 넣고요. 설탕을, 카라멜 설탕을 어떻게 하냐면은 후라이팬 같은 데 이렇게 설탕을 좀 녹이면은 약간 어떤 구조가 나냐면 또 설탕이 다른 맛이 나옵니다. 달고나 맛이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가루화 시키는 거예요. 설탕을 가열을 좀 더 해가지고 가루화 시켜가지고 그것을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죠? 커피에다 달고나 커피가 만들어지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스틱 봉지로 이렇게 파시거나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유자청 가루나 레몬 가루나 각종 과일청 가루들, 과일잼 가루들 이런 것들을 동결건조는 또 다른 가루 형태로 넣어서 하거나 맥주 가루 아니면은 과일주들을 딸기주, 망고주, 포도주, 등등등 사과주, 배주, 오렌지주, 이렇게 체다치즈, 우유주, 체다치즈 우유주는 제가 만들었습니다. 대추, 대추야자주, 이런 것들을 이제 섞어가지고 이것을 믹스커피, 봉다리 커피로 만들어갖고 약간 그 커피를 마시면서 약간 술을 약간 같이 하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과일주나 맥주 가루를 독일의 어떤 회사에서 <laughs> 맥주 가루를 만드시더라고요. 얘기를 하면 왜 자꾸 이렇게 저기서 어디서인가 나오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만든 겁니다. 제가 이렇게 맥주 가루하고 과일주를 가루로 만들어서 간단히 타서 먹을 수 있도록. 그럼 거기다가 뭐를 넣어야 되겠습니까? 단맛이 좀 줄어들겠죠. 단맛이 줄어드니까 소금하고 이렇게 커피 봉다리처럼 믹스 커피 봉다리 조그만 거 스틱으로 이렇게 털어서 먹잖아요. 거기다가 좀 소금하고 설탕을 좀 넣어가지고 만들거나, 탄산 만드는 기계 있어요. 이렇게 보온병처럼 생겨가지고 그걸 섞어서 이렇게 만드시면 곧바로 술을 드실 수 있어요. 그냥 드셔도 되고 기분만 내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커피 가루에다가 소금하고 설탕하고 그 다음에 저기 생크림 가루를 넣어서 이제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렇게 약간 버터 가루를 좀 넣어준다든지 이렇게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버터 가루 같은 것을 좀 넣어주거나 치즈 가루, 파마산 치즈라든지 체다 치즈, 기타 다른 치즈 가루들을 넣어서 이렇게 커피 가루, 믹스 커피 있잖아요. 커피 가루, 소금, 설탕, 그다음에 이런 거, 파마산 치즈 가루, 이렇게 치즈 가루들, 그러면 설탕을 좀 더 그 후라이팬 같은 데서 가열을 해가지고 달고나처럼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가루 형태로 만들어서 넣어주는 그런 달고나 커피 비슷한 그런 거.
그 다음에 맥주 가루나 과일주들을 가루로 넣는 형태, 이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커피에다 액상으로 판매를 하실 때는 과일주들을 섞어서, 맥주를 섞어서 넣으시거나 아니면 과일주들을 딸기주, 망고주, 바나나주 막 이렇게 뭐 등등도 많잖아요. 크랜베리주, 뭐 사과주, 배주 이런 것들을 섞어서 그 커피하고 같이 이렇게 액상으로 판매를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치즈 커피가 없잖아요. 그죠? 치즈 커피 없죠. 그래서 이렇게 음료수로 이제 이렇게 커피에다가 체다 치즈하고 그 파마산 치즈 같은 걸 같이 넣고 끓여가지고 건더기는 좀 살짝 건지면 건져내고 맛만 해갖고 치즈 커피 액상으로 만들어 판매하시면 제 기술 구조입니다. 카페 이거는 믹스 커피 봉다리면 그냥 커피, 그냥 소금, 설탕, 치즈 가루들, 파마산 치즈든 뭐 체다 치즈든 그런 걸 섞어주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생크림 가루, 생크림 가루를 섞어줘서 하셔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거기다가 뭐 이렇게 와사비 가루, 겨자 가루 이런 것들을 티끌만큼, 너무 많으면 자극적인 속 자극이 크죠. 그래서 아주 티끌만큼만 와사비 가루 이렇게 겨자 가루를 넣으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봉다리 커피로 만드셔서 판매하시는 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매실청하고 커피하고 섞어주면 제가 그것이 근력 강화제, 이렇게 그 경기 중에 선수들이 보면은 그 인공적인 약물을 드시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없이도 근력이 강화됩니다. 그래서 파워가 증진됩니다. 이거는 제가 이제 그 식품과 약초를 그 가지고 치료하는 방법 또는 그 세균과 바이러스를 소멸하는 물질을 찾아서 특허를 10건을 냈어요. 굉장히 지금 의학 동영상을 유튜브에서 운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의학 지식을 제가 다 갖고 있습니다. 그 엉터리가 아니고 그걸 기반해서 제가 이렇게 식품과 식품을 이렇게 결합하는 연구를 통해서 알아낸 것들입니다. 그래서 매실청하고 매실청 가루로 만드는 거는 커피 가루로 해가지고 타서 드시거나 이렇게 하셔도 돼요. 액상으로 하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두 가지를 섞으면 이게 파워 증진제가 됩니다. 그 다음에 맥주하고 이제 맥주가 아니라 이제 매실청하고 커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변비 맥주 매실청하고 생강을 섞어주면 이게 그 뭐라 변비 해소제, 변비가 아주 굉장히 해결 잘 되고요. 그 다음에 거기 무화과 열매 아시죠? 무화과 열매 가루, 무화과 열매 가루로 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부추도 가루로 내거나 부추가루, 부추 아시죠? 예, 채소 부추, 부추가루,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잠깐 보겠습니다. 사과가루, 무화과하고 부추가루, 사과가루를 섞어주면 이것도 변비치료제가 되는데, 매실청하고 생강청하고 같이 두 포로 좀 양이 들어가 있는 두 포로 이렇게 판매를 하시면 변비에는 짱입니다. 이거 전세계 저는 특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 진짜 제가 효과적인 것을 개발했다고 생각합니다. 효과적인 것이 너무 많이 개발했지만 이것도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펩시콜라 같은 것도 가루로 기타 다른 콜라, 펩시콜라하고 녹차하고 그다음에 그 콩국수용 콩가루 있어요. 이것도 가루 형태로 판매하시고 액상으로 판매하셔도 제 기술 구조입니다. 혈관 타동제가 됩니다. 옛날에는 콜라를 병원에서도 결석 같은 거 치료제를 녹입니다. 지방질을. 그래서 이게 아주 저는 위기 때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커피하고 초콜릿, 하나 초콜릿 큰 거하고 커피, 믹스커피 봉다리. 이렇게 시중에 파는 음료수 병에 든 건 너무 약해요. 그래서 믹스커피가 낫습니다. 자판기 커피는. 이 두 개를 합하면 잠이 안 옵니다. 고속도로에서도 유용합니다. 마약을 뭐 택시 운전사 이렇게 마약 같은 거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거 드시면 됩니다. 녹차가루까지 섞어주면 더 짱입니다. 이거 이제 섞어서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녹두하고 검은콩하고 생밤을 끓여서 술 해독제를, 각종 해독제를 사용하세요. 이거 저도 한약 먹고 뭐 술 약초 같은 걸 많이 먹기 때문에 이것을 수시로 그 간에 이상이 있을 수 있어서 독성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수시로 마십니다. 그래서 해독을 합니다. 아니면 그냥 시중에 <laughs> 파는 게 두유도 콩도 해독제이기 때문에 두유 이렇게 한 잔 먹으면 이렇게 훨씬 더 실제로 해독 능력이 있습니다. 콩에는. 저는 엉터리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마늘가루, 마늘 같은 양파 같은 익혀가지고 마늘청으로 16분 이상 전자레인지 돌려서 익힌 다음에, 아니면 매워서 못 먹어요. 자극 토 나옵니다. 장기적으로 먹을 수가 없어요. 마늘이 중심이 더 들어가고요. 살균 물질로 양파가루, 그다음에 이렇게 해서 생강가루까지 같이 해가지고 드시면 이게 파워 증진제가 됩니다. 이렇게 치료제, 몸을 근본적으로 치료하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여기다 대파가루까지도 같이 넣어서 드시면 됩니다. 이런 버전이 있습니다. 가루 형태로 되고 액상도 되고, 근본적으로 이렇게 몸에 살균도 되면서 마늘은 살균, 마늘과 양파 살균, 생강도 호흡기 계통, 호흡기 바이러스 계통에 살균 효과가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하셔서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생밤하고 생강 이걸 섞어 가지고 파워 증진제, 이렇게 뭐 노인들 기력 없는 환자들 있잖아요. 파킨슨병이라든지 뭐 기력 없는 좀 이런 분들에게도 도움이 됩니다. 생강하고 생밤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생강 뭐 그냥 끓여서 드시면 되고, 집에서는 이렇게 판매를 할 때는 생강가루 이건 익혀야 됩니다. 생밤가루를 섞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더해서 파워를 좀 증진시키려면 커피가루하고 사과가루를 주시면은 이게 노인들 좋지 않은 보조식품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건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 주십시오. 그 다음에 약간 살균제로서 사용할 수 있으면 마늘하고 양파를 좀 이렇게 청으로 만들어 가지고 가루로 만든 것, 그 다음에 생강 같은 거 기본적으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말고 조리대라고 있습니다. 조리대 가루하고 유자청, 커피 가루를 섞으면 살균 물질이 됩니다. 이걸 섞어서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냥 마늘가루하고 양파가루 익혀야 됩니다. 안 익히면 토 나옵니다. 못 먹어요. 생강가루하고 유자청 섞어도 되고요. 아니면 조리대 가루하고 마늘가루하고 양파가루하고 생강가루하고 조리대 가루를 섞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해서 살균이 됩니다. 마늘가루하고 양파가루, 생강가루, 커피가루 섞어주셔도 됩니다. 그러니까 조리대, 유자청, 커피가루 이게 들어간다는 거죠. 마늘, 양파, 생강 이것도 이렇게 살균 물질이 됩니다. 이건 이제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주세요. 그 다음에 정신병 치료제로서 보조 치료제로서 관련된 영양성분이 담겨있는 것들을 섞어서 사과, 생밤, 키위가루, 골드키위, 체다치즈가루 이걸 섞어주면 정신병 보조 치료제로서 필요한 영양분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이제 정신병도 연구를 했고요. 그래서 이것이 엉터리가 아니고 매우 효과적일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대추가루하고 생강가루하고 커피가루를 섞어가지고 약간 파워 증진제, 파워 증진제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제 기술 구조입니다. 율무, 그 다음에 포도, 번데기, 율무 번데기 가루, 소고기 가루, 뽕잎이나 오디가루, 사과가루를 섞으면 피부를 좋아지게 합니다. 이것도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근데 번데기 가루, 소고기 가루는 약간 그렇죠, 단백질 종류이니까 따로 다른 포로 해가지고 하셔도 됩니다. 그 녹두하고 율무, 포도 추출물을 결합해서 눈을 좋아지게 하는 치료제라서 보조식품제로 팔 수 있어요. 이것도 제 기술 구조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조리대 45%, 어송채 10%, 삼백초 10%, 금보배추 5%, 비단풀 5%, 예덕나무 5%, 소르장이 5%, 구절초 5%, 인동초 5%, 사과 쌀이나무 5% 특허를 냈던 내용인데, 뭐 식품과 그 약초 관련해서 한 10개를 치료 방법이나 치료 물질 결합에 대해서 10건 냈습니다. 도꼬마리, 그렇죠. 또 엉터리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다 연구를 했고 많은 실험을 했습니다. 도꼬마리 5%, 부처손 5%에서 이걸로 이제 안에 이렇게 내장 출혈 일어나고 뇌출혈 같은 안에서 살균하고 세균과 바이러스까지도 같이 소멸을 하는 기본 치료제가 되겠습니다. 간단 버전으로는 조리대 55%, 어성초 10%, 삼백초 10%, 건보배추 10%, 비단풀 5%, 소르장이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게 프로테이지는 제가 딱 저울에 달아서 하는 게 아니라서 가감이 가능합니다. 너는 조리대 45%니까 나는 44.5%면 나하고 틀리다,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좀 이상한 사람인 거죠, 정신이. <laughs> 네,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녹차하고 유자청 가루, 녹차하고 유자청 가루, 레몬청 가루, 각종 과일청 가루들, 딸기, 뭐 포도, 바나나, 망고 뭐 이런 것들을 섞어서 판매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녹차나 홍차에다 이것을 섞어서 판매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틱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시거나 이렇게 티백으로 하실 때 그때 가루를 좀 넣어줄 수 있어요. 그래서 맛을 틀리게 할 수 있습니다. 녹차 가루에다가 생강가루를 좀 넣어줘가지고 그렇게 하시는 것도 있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많은 연구를 했고 많은 약초를 버렸습니다. 많은 시간을 들였습니다. 그래서 남의 기술을 도둑질해서 상업화시키지 말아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